오늘 두산 베어스에서는 이 선수 린드블럼 선수가 선발로 등판을 합니다. 밀어친 타구입니다. 2루수 잡았어요. 오재원 선수가 주자 포기하고 타자 주자만 1루에서 처리했습니다. 초구부터 타격합니다. 3구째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이닝당 평균 투구수 15개인 린드블럼인데요. 그러나 이번엔 헛스윙 삼진으로 이닝 마무리 짓습니다. 4구 헛스윙, 헛스윙 삼진. 1-2 카운트. 때렸습니다. 좌중간에 깨끗한 안타입니다. 2루 주자 이대호 선수는 3루 통과, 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1루 주자까지 3루 통과했어요. 다시 홈으로, 홈승부, 홈에서 아웃입니다. 홈에서 아웃. 보시면 좌익수, 유격수, 2루수, 포수까지 일직선에 딱 놓이게 돼요.
네. 일자. 네. 그리고 롯데로서는 상대가 린드블럼이기 때문에 이렇게 점수를 날 수 있을 때 과감한 어떤 그 플레이를 해야 되는 입장이에요.
네. 그리고 김재호 선수 송구가 잡으면서 자연타구까지 되도록.
네.
이래서 두산 베어스가 강팀이네요. 그렇습니다. 배트 끝에 걸렸습니다. 유격수 잡고 1루로 토스, 오재원이 1루로, 1루에서 더블 플레이. 낮은 공 당합니다. 결국 이렇게 아웃됩니다. 3원 실점 없이 이닝 정리하는 린드블럼 선수입니다. 린드블럼에게 강한 민병헌이 이 득점권 주자 2명 상황에서 타석에 섰습니다. 때렸어요. 높게 뜬 타구 중견수가 따라붙습니다. 정수빈이 이 타구를 처리했습니다. 지금은 루킹 삼진 원아웃이 됩니다. 5회 말 주자는 2루 1루입니다. 108번째 공 헛스윙 삼진. 이렇게 이닝 마무리됩니다.